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동호입니다. 오늘도 우리 날마다 기막힌 새벽 나오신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신명기 4장 6절에서 7절 말씀 읽겠습니다. 너희는 지켜 행하라. 이것이 여러 민족 앞에서 너희의 지혜요 너희의 지식이라. 그들이 이 모든 규례를 듣고 이르기를 이 큰 나라 사람은 과연 지혜와 지식이 있는 백성이로다 하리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그에게 기도할 때마다 우리에게 가까이 하심과 같이 그 신이 가까이 함을 얻은 나라가 큰 나라가 어디 있느냐. 제가 이제 어제 저녁, 그제 저녁 이틀 제주도 가서 청년들 코스타 집회 설교를 하고 왔어요. 청년들이 가득 모여서 하는데 얼마나 마음이 좋던지요. 설교하는데 행복하더라고요. 여러분 아시다시피 제가 요즘 목소리가 잘 나오질 않아서 소리를 잘 내지 못했잖아요. 제가 너무 좋고 흥분하니까 전 평상시에도 목소리 나쁘지 않았을 때도 그렇게 큰 소리로 설교하는 사람이 아닌데 너무 좋고 흥분이 되니까 소리가 커지더라고요. 그래서 걱정을 해서 소리 크게 내다가 소리가 다 막혀서 설교 끝나지 못하면 어떨까 했는데 무사히 잘했어요. 큰 소리로 신나게 설교하고 왔더니 목이 많이 풀렸어요. 요즘 제 목소리 좀 많이 좋아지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게 얼마나 <laughs> 좋은지 모르겠습니다. 이제 또 이게 얼마나 가다 또 얼마나 언제 나빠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렇게 신나게 설교하고 왔더니 목소리까지 더 좋아진 것 같아서 참 마음이 기쁩니다. 여러분 오늘 이 날기새 하나님의 말씀 같이 생각할 때도 또 같은 큰 은혜가 있기를 기대합니다. 어제 우리가 붙으면 살고 떨어지면 죽는다 하는 그 말씀, 굉장히 귀한 말씀 다시 생각했어요. 근데 여러분 떨어지지 않기 위해서 해야 할 여러 가지 얘기들을 했었는데 오늘 붙어 떨어지지 않으려면 해야 할 두 가지를 모세 설교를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해 주셔요. 첫째는 지켜 행하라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하나님과 사이가 좋아질 이제 그 계기가 만들어진 것이죠. 그렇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만 하는 자는 오래 붙어 있을 수가 없어요.
듣고 행하는 자가 붙어 있는 거예요. 붙어 있으면 듣고 행함으로 붙어 있는 거예요. 듣기만 하고 행하지 않는 자는 붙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붙어 있는 게 아니라 결국은 떨어지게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과 붙어 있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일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고 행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 그랬는데 지켜 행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그런데 이게 여러분은 어려워요. 왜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것이 어려운 줄 아세요? 하나님과 우리의 수가 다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생각과 우리의 생각의 차원이 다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말씀을 듣기는 듣는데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 말씀이 보이질 않는 거예요. 길이 없어 보이는 것이에요. 이해가 안 되니까. 그러니까 행하기가 어려운 것이에요. 하나님의 말씀하실 때 딱 이해가 되면 맞아 깨달아지고 다 이해가 되면 그냥 행하기 쉽겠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기가 어려운 것이 제일 어려운 이유가 이해가 안 되기 때문이에요. 보이지 않기 때문이에요. 또 보이긴 보이는데 어려워 보이고 불가능해 보이고 안 돼 보이고 세상식을 보면 길이 넓어 보이고 쉬워 보이고 그러기 때문에 지켜 행하기가 쉽지 않아요. 그러므로 여러분, 지켜 행해서 하나님과 사이가 좋아지려고 하면 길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이해가 안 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거예요. 믿고 행하는 거예요. 믿고 행하는 거예요. 제가 가끔 이런 우스갯소리를 하곤 했어요. 집회하다가. 저도 운전할 때 내비게이션 갖고 요즘 다 운전하잖아요. 내가 어느 날 생각을 했어요. 내가 생전 보지도 못한 저 여자, 내비게이션에서 나오는 저 여자 말도 믿고 운전해서 다니는데 내가 하나님을 못 믿을까? 나는 그 여자가 하는 말 하나도 이해 못해요. 길을 모르는 길이니까. 왼쪽으로 가라면 그냥 가죠. 오른쪽으로 가라면 꼭 오른쪽으로 가죠. 그 길들을 그대로 따라서만 가면 어느 길도 다 갖다 놓잖아요. 그러니까 내비게이션을 완전히 믿게 되었어요. 깊은 신뢰가 생겼죠. 이야, 참 신기하다. 어떻게 그 길을 정확히 된다. 이 길 따라가면 간다는 이제 확신이 있는 거예요. 내가 내비게이션 인간이 만든 기계도 믿는데 생전 보지도 못한 저 여자 말도 믿고 운전해 다니는데 하나님을 못 믿으랴. 하나님 말씀하세요. 주의 종이 듣겠습니다. 이해가 되면 이해하고 믿고 이해가 안 되면 이해가 안 되는 대로 그냥 믿겠습니다. 가라면 가고 서라면 서겠습니다.
지켜 행하는 것, 그게 하나님과 붙어 있는 일이에요. 근데 우리는 듣기만 하고 지키지는 않아요. 이해가 안 된다고, 길이 좁아 보인다고, 힘들어 보인다고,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행하지 못함으로 떨어지게 되잖아요. 그래서 첫 번째 굉장히 중요한 말씀, 지켜 행하라. 듣기만 하는 자가 되지 말고 들었으면 들은 대로 한번 실행해 보거라, 심어 보거라, 농사 지어 보거라, 반드시 열매가 맺어진단다. 이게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인 줄을 믿습니다. 한 가지를 더 말씀하셔요. 기도하라. 지켜 행하라, 그리고 기도하라. 여러분, 지켜 행하라 라고 하는 말씀 다음에 기도하라는 말씀이 나오는 게 생각해보면 절묘한 말씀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듣기만 하고 잘 지켜 행하지 못해요. 그런데 정말 믿음이 좋은 몇 사람들은 지켜 행해요. 잘 이해가 안 되지만 난 하나님 믿어. 가라면 갈 거야. 서라면 설 거야. 그래서 열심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지키고 행하는 사람들이 범하기 쉬운 오류가 있어요. 그게 바리새인의 오류예요. 여러분, 세상에 지켜 행하라 라고 하는 말씀을 가장 잘 실천한 사람은 세상의 바리새인들이에요. 바리새인들은 지켜 행하기를 결심한 사람들이거든요. 남보다 더 잘 지키고 남보다 더 철저히 행하려고 그걸 결심한 사람들이 바리새인들이라고요. 여러분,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안식일에 일하지 말라. 우리는 그냥 한 문장인데 그거를 일하지 말라 할 때 그 규례를 600여 가지를 만들었다 그랬잖아요. 손수건은 가지고 다녀도 되나 안 되나? 뭐 밥은 해 먹어도 되나 안 되나? 뭐 엘리베이터를 누르면 되나 안 되나? 이런 것까지 다 신경 쓴 사람들 아니에요. 그러니까 하여간 이왕 지키려면 잘 지켜보자. 그래서 잘 지키고 잘 행하려고 한 사람들이 바리새인이었는데 어떤 위험으로 빠졌나? 그래서 자기가 완전한 줄 알았어요. 남보다 잘 지키니까, 세리보다 더 잘 행하니까 자기가 완전한 줄 알았어요. 그렇게 되면은요, 기도하지 않게 돼요. 그냥 지켜 행하는 자는 자기의 행함으로 구원이 이루어지는 줄로 착각해요. 그게 이제 율법주의자가 되는 것이죠. 여러분, 지켜 행하지 않으면 믿음 없는 자가 되고요. 지켜 행하는 자가 되다 보면은 또 하나님 없이도 자기 혼자 다 자기의 의로 자기의 행함으로 구원을 얻는 것처럼 하나님을 또 떠나게 되는 이 양면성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로 가도 떨어지고 일로 가도 떨어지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하셔요. 기도해라. 기도는 뭐예요? 내 힘으로 될 수 없는 것을 구하는 거거든요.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는 것이거든요. 지켜요. 행해요. 열심히 바리새인보다 더 열심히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해요. 그러나 그것으로 자기를 구원할 수 없다는 걸 알게 돼요. 마음에 하나님의 법이 있는 사람이 깨닫는 것은 내가 더 죄인이구나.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죄인이구나 하는 깨달으니까 하나님 붙잡고 기도하게 돼요. 지켜 행하기만 하고 기도하지 않으면 떨어져요. 기도만 하고 행하지 않으면 떨어져요. 기도하고 행하고 지켜야, 이 두 면이 잘 갖추어져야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지지 않을 수 있어요. 사랑하는 우리 날기새 가족 여러분, 오늘 이 말씀 꼭 마음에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지켜 행하라. 그리고 쉬지 말고 기도하라. 한 70년 <laughs> 남짓 살다 보니까 많은 경험들이 쌓였어요. 실패의 경험도 있고 성공의 경험도 있는데 그게 다 합해서 제 삶의 능력이 되더라고요. 실패의 경험도 능력이에요. 수업료 많이 물었지만 그게 아, 이렇게 하면 안 되는구나 하는 그게 제 능력이에요. 성공도 능력이 되어서 실패와 성공을 많이 반복한 사람일수록 일을 잘하게 돼 있어요. 저한테 좀 그게 생긴 것 같아요. 일이 보여요. 이걸 하면 되겠구나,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하는 게 보여요. 점점 쉬워져요. 제가 요즘 조심하는 것이 있어요. 위험하다. 내가 지금 위험하다. 왜? 지켜 행하고 또 경험이 있어서 모든 많은 열매를 맺게 되면 그게 잘못 지나치면 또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지거든요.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거든요. 하나님 없이도 이 일도 할 수 있고 저 일도 할 수 있게 되니까 기도가 약해져요. 기도가 약해져요. 그런데 오늘 하나님이 주신 말씀, 너 지켜 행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기도하는 게 중요해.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느니라. 이게 얼마나 중요한 깨달음의 말씀인지 모르겠습니다. 열심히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리고 내 있는 힘을 다하여 최선을 다하여 지켜 행해서 지켜 행하고 기도함으로 하나님께 떨어지지 않고 늘 하나님께 붙어 있어서 많은 열매를 맺는 우리 사랑하는 날기새 가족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단카오 일이 제가 염려하고 걱정했던 것보다 지금 잘 되고 있어요.
그래서 얼마나 기쁜지 모르겠어요. 말도 못하게 기뻐요. 그럼 뭐 자꾸 보여요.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저렇게 하면 되겠구나. 또 그 일을 해줄 수 있는 많은 사람들과 도움이 제 곁에는 있어요. 이때가 위험한 때예요. 하나님 놓치기 쉬운 때예요. 여호와께서 집을 세워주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고 여호와께서 성을 지켜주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경성함이 헛사라다. 이거 제가 꼭 붙들고 외우고 암송하고 기억해야 할 말씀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날기새 가족 여러분, 하나님께 떨어지지 않으려면 지켜 행해야 돼요. 지켜 행하지 않으면 떨어져요. 근데 지켜 행하다 보면 또 떨어지게 돼요. 기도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러므로 지켜 행함으로 하나님께 붙어있고 기도함으로 떨어지지 않는 우리 사랑하는 날기새 가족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지지 않으려면, 생존하려면, 많은 열매를 맺으려면 듣기만 하지 말고 지켜 행하라. 그러나 지켜 행하기만 하다 보면 또 바리새인처럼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지기 쉬우니 자신을 신뢰하지 말고 자신의 한계를 깨닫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라. 귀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하나님, 요즘 우리 단카와의 사역 잘 되고 있습니다. 또 하는 일마다 하나님 축복해 주셔서 형통한데 이때가 위험한 때임을 절감합니다. 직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오늘 기도하라 하는 귀한 말씀 주셨습니다. 쉬지 않고 하나님 앞에 매달려 기도할 수 있게 하심으로 지켜 행하고 기도함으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역의 열매들을 많이 맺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행함과 기도, 아주 절묘한 말씀입니다. 행하지 않으면 떨어집니다. 행하기만 하면 떨어집니다. 행하고 기도하라. 오늘 귀한 말씀인데 이 말씀의 교훈이 저에게도 교훈이 되고 여러분에게도 큰 교훈이 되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